참, 음, 왜 이렇게 글을 못 그리니? 바보같이. 이렇게 했을 때 이 큰 직사각형과 작은 직사각형이 닮은 꼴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그려서 얘는 십 더하기 x가 된다.
아,
그죠? 그 다음에 얘는 x 더하기 일인 거죠.
네.
그래서 십 더하기 x 대 높이 십은 뭐 대 뭐시지? X 더하기 일 대 x 이렇게 구한다. 이렇게 해서 십 엑스 더하기 십은 십 엑스 더하기 x의 제곱 이렇게 돼. 맞죠? 이렇게 이렇게 얘 열, 얘는 구할 수 있겠네. 그러면 이 차 방정식 배웠죠? X의 제곱 <laughs> 그렇죠. 루트가 나오지? <laughs> 십인데 아까 우리 공식 뭐였니? 자, 다시 구하자. <laughs> 얘다. 근데 그럼 x가 안 나오잖아. <laughs>
아,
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, x의 제곱 곱하기 사 뭐 이렇게 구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십의 제곱에서 이 엑스 더하기 십의 제곱에서 뭘 빼는 거야? 아까 되게 복잡하게 구했는데 뭔가? 어, 구 곱하기 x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x 한 것을 사를 뺐다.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그럼 얘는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십 엑스 플러스 백 이고요. 얘는 마이너스 구, 아, 십 엑스죠.
이십 엑스.
십 엑스인데 이십 엑스. 내 생각 뭔가 계산 잘못해서 요게 없어져야지 한 방에 나온다. 어, 어, 그런 것 같아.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십의 제곱은 맞고, 그 다음에 얘는 어, 이분의 일 곱하기 구 곱하기 x 곱하기 사 이지? 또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x 곱하기 사, 십팔 엑스, 이 엑스, 이십 엑스 맞네. 이십 엑스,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플러스 백. 저 왜 답이 안 나오지? 루트로 나온대. 루트 안, 아직 안 배웠잖아.